사는 게 버겁고 마음이 지칠 때마다 스스로를 다잡고 싶어진다. 이럴 때 고전의 문장은 생각보다 큰 힘이 된다. 특히 맹자의 말은 현실을 꿰뚫고도 위로가 있다. 수천 년 전 그의 말 속에는 지금 우리가 붙잡아야 할 태도가 담겨 있다. 하늘이 장차 그 사람에게 큰 사명을 내리려 할 때는 반드시 먼저 괴로움을 준다. 힘든 일이 계속될수록 왜 나한테만 이런 일이라는 생각이 들기 마련이다. 하지만 맹자는 고통이 오히려 단단해지기 위한 과정이라고 말한다. 괴로움은 의미 없는 시련이 아니라 준비 없는 성공보다 나은 연습이다. 뜻을 얻는 자는 민중과 함께 즐기고 뜻을 잃은 자도 민중과 함께 슬퍼한다. 성공했을 때는 함께 기뻐하고 실패했을 때는 함께 아파할 줄 아는 사람. 맹자는 그런 사람을 진짜 큰 사람이라 했다. 나만 잘 되겠다는 생각은 작고 함께 가겠다는 마음이 클수록 삶은 외롭지 않다. 항상 자신을 돌아보고 부끄러움이 없으면 행동해도 된다. 남 눈치보다 자기 양심을 먼저 들여다보라는 말이다. 세상이 뭐라 하든 부끄럽지 않다면 당당히 나아가도 된다는 맹자의 가르침은 삶의 중심을 지키는 기준이 된다. 기준은 바깥이 아니라 안에 있어야 흔들리지 않는다. 사람은 본래 선한 존재다. 세상이 각박하고 사람에게 실망할 때마다 떠올려야 하는 말이다. 맹자는 인간의 본성이 악이 아니라 선이라고 믿었다. 그래서 스스로를 포기하지 말고 타인에게도 한 번 더 기대를 걸어야 한다. 선한 마음은 결국 불어온다. 맹자의 말은 이상적인 교훈이 아니라 삶의 바닥에서 길을 찾는 사람에게 보내는 메시지다. 괴로울 때, 흔들릴 때, 지칠 때마다 꺼내 읽어야 하는 말. 고전은 멀리 있는 지혜가 아니라 가장 현실적인 위로다.